군산에 오면 월명동과 장미동, 신흥동을 가로지르는 근대문화유산 거리를 걸어봅시다. 곳곳엔 일본인들이 살았던 일본식 집과 일제강점기 때 지어졌던 건물들이 눈에 띄입니다. 거리에 은행, 수출하거나 수입하는 물건을 관리하던 곳, 쌀을 쌓아놓는 창고, 무역을 하는 회사, 상점 등 일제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일본은 드넓은 호남 평야에서 생산되는 쌀을 빼돌리기 위해 1899년 군산에 항구를 만들었습니다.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군산항의 뜬다리입니다. 부잔교라 불리는 뜬다리는 밀물 때는 다리가 떠오르고 썰물 때는 다리가 내려갑니다. 이 다리를 이용해 일본은 어마어마한 양의 쌀을 일본으로 빼앗아갔습니다. 거리거리에는 수백만 가마의 쌀탑이 끝도 없이 쌓여 있었지만 농사를 지었던 농민들은 목숨 같은 쌀을 빼앗기고 굶주림에 허덕였습니다. 근대 문화유산 거리에는 빨간 벽돌로 지은 옛 군산세관 건물이 있습니다. 이 건물은 일제강점기 때 아름답게 지어진 건물 중 하나이지만 여기에서 일제가 쌀을 일본으로 빼돌리기 위한 흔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선 농민들은 피와 땀을 빼앗기고 일본인들은 많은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서럽고 부끄러운 역사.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역사를 이 건물은 그때 그 자리에 남아서 보여줍니다. 지금은 새롭게 단장하여 호남 관세박물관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세관에서 하는 일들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군산근대미술관은 본래 일본에 있는 은행인 일본 제18은행이라는 곳에서 군산에도 세운 은행이었습니다. 이 은행은 일본인의 배를 불리기 위한 은행이었습니다. 일본인들은 싼 이자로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조선 농민에게 비싼 이자로 다시 빌려주고 돈을 못 갚으면 땅에서 내쫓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군산의 땅 중 많은 부분이 일본인에게 넘어갔습니다. 조선 농민들은 땅을 잃어버리고 일본인의 땅을 일구는 비참한 삶을 살았습니다. 지금 이곳은 군산근대미술관으로 바뀌었습니다. 본관은 전시장으로 이용되고 있고 금고가 있던 건물은 안중근 의사가 갇혔던 여순 감옥의 모습을 보여주는 공간입니다.
군산 근대 건축관 건물도 조선은행 군산지점이 들어서 있던 곳입니다. 높이는 4층 높이까지 올라가지만 실제 안에는 2층으로 된 건물로 당시에는 서울을 제외하고 이렇게 큰 건물은 없었다고 합니다. 원래 은행 이름은 한국은행이었는데 일본이 나라를 빼앗고 난 후에 조선은행으로 바꾸었습니다. 조선은행도 일본 제18은행과 같이 일본인들이 조선 농민을 상대로 높은 이자로 돈을 빌려주거나 땅을 살 수 있도록 돈을 대주는 일을 했습니다. 조선은행을 통해 부자가 된 일본인들은 큰 농장을 운영하며 호화로운 생활을 누렸습니다. 반면 조선 농민들은 산등성이로 쫓겨나 다닥다닥 붙은 토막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지금은 새롭게 단장한 군산근대건축관에서 군산의 옛 모습이나 독립운동하던 자료 등을 볼 수 있습니다. 군산근대역사박물관은 군산의 과거, 현재, 미래를 살펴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주 옛날부터 일제강점기에 이르기까지 많은 유물과 책 등을 통해 군산의 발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층 해양물류 역사관에서는 군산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2층 독립영웅관에서는 군산이 낳은 독립운동가와 독립운동의 역사를 되돌아봅니다. 3층 근대생활관에서는 일제강점기 군산 사람들이 생활하는 모습과 근대 건축물 등을 접할 수 있습니다. 군산에는 일제에게 땅과 곡식 등을 강제로 빼앗겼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군산 농민들은 자신의 땅에서 쫓겨나 산등성이에 움막을 짓고 비참하게 살았지만 군산은 쌀 수출항으로 발전했습니다. 일제는 더 많은 쌀을 빼앗아가기 위해 군산의 너른 갯벌을 메워서 농사지을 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옥구 평야입니다. 많은 쌀을 편리하게 옮길 길도 필요했습니다. 군산항 외에도 도로와 철도, 철도역이 세워졌습니다. 전주와 군산을 잇는 큰 길인 전군가도와 익산역에서 군산역을 잇는 철도가 개통됐습니다. 군산역, 개정역, 대야역, 임피역 등 철도역도 만들었습니다. 쌀을 실은 화물은 조선 농민의 피와 땀을 짓밟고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수백만 섬의 쌀가마니와 군산역, 임피역에 내려서 군산항으로 옮겨지고 다시 배를 타고 바다 너머 일본으로 실려갔습니다.